사진 출처, 고립 예방과 생명 존중 교육의 중요성을 상징하며 따뜻하고 연결된 사회의 가치를 표현. 챗 gpt 생성. 고독사는 현대사회에서 점점 심각한 문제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단절된 인간관계와 고립된 삶은 많은 이들을 생의 벼랑 끝으로 내몰며 이는 개인의 문제를 넘어 사회 전반이 책임져야 할 문제로 대두되고 있습니다. 고독사 사례가 증가하는 현실은 우리에게 생명 존중에 대한 교육과 사회적 책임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일깨워줍니다. 이 칼럼에서는 고독사가 발생하는 사회적 배경을 살펴보고 이를 예방하기 위한 생명 존중 교육의 중요성을 강조하고자 합니다. 특히 교육이 어떻게 개인과 사회를 연결하며 생명에 대한 가치를 회복시킬 수 있는지를 구체적인 사례와 함께 논의할 것입니다. 더불어 우리 모두가 함께 노력하여 고독사를 예방하는 사회를 만들어가는 방안을 모색해봅니다. 고독사는 개인의 외로움만이 원인이 아닙니다. 이는 현대 사회가 만들어낸 복합적 구조의 문제로 관계 단절과 사회적 고립이 주요 원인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특히 도시화와 디지털화가 가속화되면서 사람들은 물리적으로는 가까워도 정서적으로는 더 멀어지고 있습니다. 이는 고립감을 심화시키고 결국 생명경시 풍조를 조장합니다. 경제적 불안정 또한 고독사의 중요한 배경으로 작용합니다. 취업난, 주거 불안 그리고 빈곤 문제는 개인의 정신적 고립을 더욱 심화시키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사회적 안전망의 부재는 고독사의 가능성을 더욱 높이며 개인이 도움을 요청할 수 있는 기회를 제한합니다. 생명 존중 문화의 부재 역시 문제를 악화시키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자신의 삶뿐 아니라 타인의 삶에도 무관심하거나 소홀한 태도를 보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는 인간관계의 단절로 이어지고 더 큰 사회적 고립을 초래합니다. 고독사를 예방하기 위한 가장 효과적인 방법 중 하나는 생명 존중 교육입니다. 생명 존중 교육은 타인의 생명을 소중히 여기는 마음을 가르치는 것을 넘어 인간관계를 회복하고 사회적 고립을 해소하는 데 기여합니다. 교육을 통해 개인은 자신의 삶뿐 아니라 타인의 삶에 대한 가치를 깨닫게 됩니다. 특히 학교의 생명 존중 프로그램은 어린 시절부터 상호 존중과 공감 능력을 키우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러한 프로그램은 학생들이 인간관계를 복원하고 공동체의 의식을 되찾는 데 기여합니다. 예를 들어 일본에서는 생명 존중 교육이 국가적 차원에서 시행되고 있습니다.
교사와 학생이 함께 대화하고 문제를 해결하는 시간을 통해 학생들은 생명의 중요성을 이해하고 고립감을 줄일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노력은 고독사를 예방하는 데 있어 긍정적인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또한 성인 대상 교육도 고독사 예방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지역사회에서 운영되는 커뮤니티 프로그램은 고립된 개인을 사회와 연결하고 재통합을 돕습니다. 생명 존중 교육은 개인의 삶을 변화시킬 뿐만 아니라 고독사를 줄이는 사회적 기반을 마련합니다. 고독사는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사회 전체가 책임지고 해결해야 할 과제입니다. 현대사회에서 인간관계의 단절과 사회적 고립이 심화되는 가운데 생명 존중 교육은 단순한 예방책을 넘어 새로운 사회적 가치와 문화를 형성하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개인적으로는 생명의 소중함을 깨닫고 타인과의 연결을 되찾아야 하며 지역사회와 정부 차원에서는 이러한 교육과 프로그램을 지속적으로 지원해야 합니다. 생명 존중 교육이 단순한 의무감을 넘어 사람 간의 연결을 촉진하고 사회적 고립을 해소하는 움직임으로 자리 잡는 것이 중요합니다. 고독사를 예방하려면 각 개인이 타인의 생명을 존중하는 마음가짐을 갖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더불어 생명 존중 문화가 정착된 사회를 만들기 위해 우리 모두가 협력해야 합니다. 정부, 지역사회, 교육기관 그리고 개개인이 손을 맞잡고 함께 노력할 때 고독사 없는 사회를 실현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제는 우리 모두가 생명 존중의 가치를 가슴에 새기고 행동으로 실천해야 할 때입니다. 그 작은 시작이 하나의 생명을 구하고 나아가 더 따뜻하고 연결된 사회를 만드는 큰 걸음이 될 것입니다.